장부가 안중근. 사형 선고일이 1910년 2월 14일. 청백헌 이영석 교수께서 보내오셨습니다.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부 처세해여 기지대의로다. 시조 영웅해여 영웅조시로다. 웅시천하해여 하일성없고 동풍점한해여 장사의열이로다. 분개일거해여 필성목적보리라. 서절이등해여 기긍비명고 기탁 지차해여 사세고연이로다. 동포동포해여 속성대업이로다. 만세 만세해여 대한독립이로다. 만세 만세해여 대한동포로다. 장부 처세해 대장부가 세상에 처함에 기지대의로다. 그 뜻은 크기만 하구나. 시조 영웅해여 영웅조시로다. 시대가 영웅을 만드는 것이냐, 영웅이 시대를 만드는 것인가. 시조 영웅해여 영웅조시로다. 시대가 영웅을 만드는 것이던가, 영웅이 시대를 만드는 것이로구나. 웅시천하해여 하일성없고 천하를 웅대한 뜻을 가지고 바라보니 어느 날 일하야 내 대업을 완성할 수 있겠는가. 동풍점한해여 장사의열이로다.
동력 바람은 점차로 차가워지기만 하는데 대장부의 의기는 뜨겁게 끓어오르네. 분개에 일거해여 필성목적호리라. 분개하여 한번 찾아가미여 반드시 목적을 이루고 말리라. 서절 이등해여 기긍비명고. 쥐새끼 같은 이등 방문이여 어찌 목숨을 부지할 수 있겠는고. 기탁 지차해여 사세고연이로다. 어찌 이 지경에 이르렀다고 헤아려 보겠는가. 사세가 참으로 그러하도다. 동포 동포해여 동포여 동포여 속성대업이여다. 속히 대업을 완성할지어다. 만세 만세해여 대한독립이요. 만세 만세해여 대한동포로다. 아, 만세 만세여 대한독립을 이루고자. 만세 만세해여 대한동포들아. 제가 성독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장부처세여 기지대의로다. 시조영웅해여 영웅조시로다. 웅시천하해여 하일성없고 동풍점한해여 장사의열이로다. 분개일거해여 필성목적호리니 서절이등해여 기긍비명고 기탁지차해여 사세고연이라. 동포 동포해여 속성대업이여다.
만세 만세여 대한독립이로다. 만세 만세여 대한동포로다.